안녕하세요, 민주티비입니다. 오늘은 민편의점 드디어 또, 인, 또 되네요. 드디어 다시 민편의점 삼 호입니다. 오늘은 이, 이 정도를 샀거든요. 보도록 하죠. 이거 백만 원치인가? 그래요. 안멍이, 리피아, 뭐네노, 다 태워지네. 수도와 씨디 다 태워지네. 뚜라로돈, 게노세크트, 유승레이스, 지라오라, 울려구라노스, 갈플리아, 피카츄, 지라오라, 지라오라, 일교구라노스, 뮤스버레요, 길가르도 모이스버레요. 이렇게 한 묶음을 까봤습니다. 민편의점은 이렇게 묶음으로 팔아요. 걔나 그냥 새로 고침해.